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생의 이제 갑을 관계로 보는 성장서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두 가지 방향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수업은 갑을 관계에 대해서 좀 배워보려고 해요. 회사 생활에 있어서 갑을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를 통해서 여기 이 등장하는 등장인물들이 모두 이제 성장을 해 나가는데요. 이거를 우리는 성장서사의 개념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챕터인 6, 7, 8과 그 이후에 9, 10 이렇게 이런 챕터로 이제 성장서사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번 주 수업은 두 부분으로 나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6, 7, 8 세 화기 때문에 좀 길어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잘려져 있는 거 짤 보지 마시고요. 좀 전체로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짤도 봤는데 중요한 내용, 감정의 흐름, 이런 부분들은 잘려져 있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6화 같은 경우에는 박대리가 나오잖아요. 네, 여기에서 박대리가 어떻게 가난의 껍질을 벗게 되는지, 그 가난의 껍질을 벗는데 장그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전문을 여러분들이 좀 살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PPT로 수업을 하고요. 수요일이 지나고 목요일 날은 PDF 파일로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PDF 파일이 양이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이 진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나눠서 다음 주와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에 6, 7, 8 보시고요. 다음 주에 봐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다음 주에는 수업을 영상을 보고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PDF 파일 이제 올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필기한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필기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 클래스 과제란에 다음 주에 올리시면 됩니다. 그 부분은 다음 주 수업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올리시면 되고요. 다음 주에는 당일 과제 제출입니다. 이번 주는 이번 주 토요일까지죠. 그렇죠? 토요일까지 과제를 올리시고 18일까지입니다. 네, 잊지 마시고 올려주세요. 18일까지.
그리고 다음 주는 당일 제출이기 때문에 화요일까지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랑 다다음 주 수업을 이렇게 이번 주랑 다음 주 수업을 이렇게 나눠서 할 예정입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가 5월 둘째 주, 5월 4일 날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수업일 때에는 수업하고 나서 1, 2주 후에 중간고사가 있더라고요. 중간고사 때에 우리 이제 시험을 볼지 안 볼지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중간고사 때까지 이 미생을 다 나가면 시험을 보고요. 중간고사 때까지 미생을 다 나가지 못하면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간고사는 미생 전체에 대한 부분이니까 그렇게 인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 네, 화요일 날 아침에 요거를 들으시고 그리고 나서 목요일 날 다시 한번 수업을 들으시면 돼요. 제가 오늘 하는 건 이제 갑을 관계에 대해서 할 건데 이 6, 7, 8을 보기 전에 배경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진행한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 듣고 나서 이제 6, 7, 8 영상 보시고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금요일까지 영상을 좀 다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네. 제 마음 아시죠? 네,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장 갑을 관계로 보는 성장서사. 네, 미생은 되게 많은 갑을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회사 안에도 그렇고 회사 밖도 동일하게 그렇게 구성되어 있죠. 네. 아이고, 네. 직장 안의 갑을 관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안의 갑을 관계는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으로 나눠주고요. 노측과 사측, 계약직과 정규직, 신입 직원과 경력 직원, 저학력과 고학력 이렇게 갑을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생 안에 이 모든 관계가 종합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인의 신입사원도 그렇고요. 지금은 오과장도 그렇죠. 네, 김 부장은 아닌가요? 김부령 부장도 마찬가지죠. 네, 상무와는 갑을 관계죠. 본인이 밀고 있는 아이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마부장에게 이렇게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가 있겠죠. 노측과 사측, 요거는 지금 당장은 나오지 않지만 나중에 또 나오죠. 계약직과 정규직도 초반에 나왔습니다. 장그래와 신입사원들, 인턴사원들 관계에서 신입사원과 경력 직원들도 마찬가지죠. 지금 안녕이나 장백기가 하고 있는 것들도 그렇습니다. 저학력과 고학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그래는 검정고시 출신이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나머지 신입사원들은 자세히 대학이 대학이 이제 표기되어 있진 않지만 서울에 있는 유명한 대학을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직장 안의 갑을 관계가 성장되어 있죠. 직장 안에 직장 안 갑을 관계를 살펴보면 지배적 신화와 대안적 신화가 있는데요. 지배적 신화는 지금까지 어떻게 이 갑을 관계가 묘사되어 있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두 신화의 공통점은 수직적 계급 관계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갑을 관계가. 차별성은 지배신화에서는 무조건 갑이 원하는 대로 거래가 이루어져야 하고요. 그리고 거래만 성사된다면 과정이 부당하더라도 상관없는 게 되죠. 여기에 나오는 문춘기 사장의 이야기나 아니면은 오과장의 친구인 윌마트죠. 윌마트 건도 요것과 비슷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뭐가 있나요? 접대라는 게 있죠. 대안적 신화는 거래는 반드시 갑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쵸? 을도 을이 원하는 방식대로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뭐가 공정하다면? 결과만큼 과정이 공정하다면 을이 원하는 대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게 대안적 신화예요. 기존에 있는 내용과 다르죠. 그래서 지배적 신화에서는 갑 중심의 권력 독점 이데올로기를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도덕적인 해이가 일어나고 있죠. 근데 이런 것들 때문에 나중에 18화에서 19화에서 그리고 있는데 중국과의 무역 관계에 있어서 최상무나 오차장이 회사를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그려지고 있죠. 그거는 갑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결과가 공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겨진 일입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 그 미생을 끝까지 보게 되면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갑 중심의 권력 이데올로기가 대안적 신화에서는 소멸되고 무엇이 강조되냐? 직업 윤리 이데올로기가 강조됩니다. 윤리가 강조되죠. 우리가 미생을 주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 미생에서 그려지고 있는 사회에 대한 모습을 살펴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직장 생활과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놓치며 살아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직장 판타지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네. 이 갑을 관계로 보는 서사 전략을 좀 살펴보면 여기는 어디요? 네, 미생에서 나타난 갑을 관계로 보는 전략 서사에서 보면 절대악 갑과 절대선 을이 을로 관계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미생은 더 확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를 통해서 서로 충돌하긴 하지만 뭐해 가나요? 성숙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 이제 6화에 보면 그 박대리가 나오죠. 최귀화라는 인물을 통해서 박대리가 나오는데요. 분명히 이 원 인터내셔널이 갑이고, 그리고 이것과 해당하는 여기 이제 거래처가 을임에도 불구하고 갑대로 거래가 진행되지 않죠. 박대리에 대한 오과장의 평가는 인심을 잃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거를 이용해서 거래처가 시간을 미루거나 아니면 딴 데를 먼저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회사에 뭐를 줘요? 피해를 주죠. 그런 장면들이 6화에 그려지고 있고 7화에도 잠깐 언급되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그 박대리가 이 모든 것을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했더니 거기 있는 사장님들이 네가 뭔데 책임을 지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이 일이 회사에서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벌어지고 그 문제에서 절차를 따져서 절차대로 일이 진행되어지거든요.
근데 절차대로 일이 진행되어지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 미생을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장백기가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 회사라는 곳은 절차가 있는 곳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미생의 첫 번째 부분에서도 오과장이 장그래에게 파일을 정리하라고 줬을 때 장그래가 생각하는 관점과 회사가 접근하는 관점이 달랐죠. 장그래는 회사가 요구하는 절차를 따르지 않았죠. 그죠? 그리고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 왜 그런 문제가 터지게 됐는지에 대한 배경에 대해서 이 회사는 절차를 중요시해서 그 절차대로 밟아가요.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윤태호 작가가 왜 이 회사에서 절차라는 것을 왜 이렇게 중요시 여겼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불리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도 회사 내에서는 어떻게 보면 고질적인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절차가 어떻게 보면 이 거대 공동체를 살리고 있는 뼈대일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다시 돌아가서 절대 악갑과 절대 선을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지 않거든요. 절대 악을일 수도 있고요. 절대 선 갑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라는 말이 존재할 수 없는 거죠. 여기 윌마트에 보면 이제 오과장이 자기가 성공할 줄 알았어요. 뭐가요? 네, 친구가 거기 담당자로 있어서 성공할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잘 되지 않죠. 거기에서도 보면 오과장이 생각했던 친구와의 관계와 친구가 오과장을 봤을 때의 그 관계가 바라보는 관점이 상당히 다르죠. 그렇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미생을 통해서 두 가지 관점에서 이 작품을 볼 수 있는데요. 이 공동체에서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부분과 이걸 툭 튀어나와서 개인이라는 존재로 이 작품을 봤을 때 어떻게 이 직장 드라마를 해석할 수 있는가 한번 봅시다. 직장은 노동의 공간이자 생계의 수단입니다. 그렇다면 직장을 공동체로 사유할 수 있는가? 운명 공동체로 정체화할 수 있는가? 정의할 수 있는가? 되게 아이러니한 부분인데요. 회사는 직원들에게 가족같이 여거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 명예퇴직이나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이게 존재하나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항공업계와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자동차 지금 수입, 수출이 되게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국가 간의 무역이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실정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비행기를 왔다 갔다 할 수도 없고 지금 우리나라도 90개국이 입국이 금지되고 금지하고 이런 관계 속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수출과 수입이 자유롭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익이 감소되기 때문에 직원을 자르겠죠. 그렇죠. 뭐 자동차 관련 회사인데 일시적으로 해고 노동자가 단기간에 많이 발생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회사도 직원이 그 회사에 들어왔을 때는 가족같이 생각해라 라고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 가족이 왜 직원에게만 해당되고 회사에게는 해당되지 않죠? 이런 질문 해본 적 있나요? 그쵸. 회사를 가족처럼 일하는 슬로건은 신자유주의 노동력 착취의 일반적인 전략이라고 본다면 어떻게 보면은 노동자를 착취하기 위한 회사의 전략으로도 볼 수 있죠. 본다면 미생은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판타지일 수 있죠. 뒷부분에 나오기는 해요. 예, 이제 미생에서 이제 어떤 수출에 대해서 박 과장이 좀 비리를 저지르고 그 비리를 캐가는 과정 속에서 그 사업을 접게 되는데 다시 그 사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사장이 왜 이 일을 하게 되느냐라고 묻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때 장그래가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라는 단어에 거기는 임직원들이 다 이렇게 과거를 회상하면서 좋은 이미지를 주거든요. 그런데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노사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존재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 과연 우리는 어디까지의 범위를 우리라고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던지는 질문들은 사실은 정답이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답안지를 보면서 아, 이 학생이 정말 열심히 사고하는구나를 봅니다. 아직 다 채점하진 않았지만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깊이 있는 사고를 하고 있다는 거를 봤어요. 그리고 어떤 답안지는 정말 너무 잘 써서 내 그 공지사항에 올리고 싶을 정도로 되게 잘 쓴 학생들이 몇몇 있거든요. 그런 거 볼 때마다 아, 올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대신에 그냥 밑에다가 답글로 답니다. 잘 썼다. 정말 잘했네. 이렇게 답글로 답니다. 정말 잘 써서 잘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저는 그런 걸 봐요. 그러니까 과연 이 주제에 대해서 얼마나 이 학생이 되게 열심히 생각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봅니다. 시험 문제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던지는 질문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있게 사고하는가, 가르쳐주고 있는 이론을 접목해서 라는 걸 봐요. 어쨌든 봅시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미생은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의 노동의 현장과 그 속에서의 관계를 바라보고 있다. 이 관계에 대한 의미는 누가 부여하느냐? 네, 내가 부여하는 거예요. 타인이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세요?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라는 공동체는 그 생존과 노동의 현장에서 공동체가 탄생이 되는데요. 노동과 노동 밖의 활동을 통해서 이 부분을 살펴보면 생계를 위한 행동을 노동으로 규정할 때 노동 밖의 행동을 행동으로 의미 짓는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이 노동 자체의 의미를 찾기보다는 노동 밖의 활동에서 의미를 찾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볼펜을 팔아야 돼요. 그렇죠? 볼펜을 파는 행위 혹은 만드는 행위, 이거 자체를 노동이라고 본다면 내가 볼펜을 팔거나 만들 때의 노동 밖의 행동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것을 팔고 만드느냐라는 거예요. 미생은 바로 그 의미에 대해서 그 의미를 행동으로 보고 여기에 대한 의미를 찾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먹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먹는다라는 명제는 먹는 것보다 사는 것에 더 의미를 두는 것처럼 우리도 노동 자체의 의미를 두는 것보다 왜 이 노동을 통해서 어떤 의미를 찾고자 하느냐. 이해되세요? 그 의미가 이 공동체와 노동과 활동, 요 모든 것들을 포함하게 하고 지탱해주는 수단이자 목적이 되고 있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지 않았나요? 미생은 어떻게 보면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이 6, 7, 8뿐만 아니라 다음 과정들, 다음 화, 다음 국을 볼 때에도 이런 의미를 찾는 여정 속에 함께 동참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내는 문제들의 답이 무엇인가를 찾기보다 이것이 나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좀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정답입니다. 여러분들이 찾은 그 답이 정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목요일 날 제가 다시 이 뒷부분에 연장해서 6, 7, 8, 9굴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네, 그리고 나서 PDF 파일로 좀 이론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시험 문제는 그러니까 뭐 몇 국에서 뭐가 나왔다, 몇 국에 나온 뭐를 설명해라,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냥 큰 전체적인 틀에서 미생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에 대한 질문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우리가 5주차잖아요. 그래서 6주차, 7주차까지 있는데요. 5월 첫째 주가 아마 8주차일 거예요. 근데 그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8주차인데 중간고사는 그때 안 볼 것 같습니다. 네. 안 보고 좀, 네, 얼굴을 보고 좀 뭘 해야지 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계속 비대면 강의가 진행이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손글씨로 뭘 정리해 갖고 와라 라고 몇 가지 꼭지를 줄 거예요. 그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중간고사 대신에 중간고사 시험 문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여러분들의 손글씨로 쓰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우편으로 받거나 아니면 PDF 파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면 사진 찍어서 받던지 어쨌든 손글씨로 받아야 돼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드로 받을 수도 있는데요. 워드는 붙이기 뭐 이런 것도 하거든요. 저는 어쨌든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해 보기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네, 이번 주에 다시 한 번 또 보겠네요. 이번 주에 네, 목요일 날 다시 한번 강의 들으러 들어오시고요. 6, 7, 8, 9 숙제는 토요일 저녁 6시까지 올렸으면 좋겠어요. 시간 넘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 시간에 못 딴 글들은 결석 처리가 돼요. 그렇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열린 게시판 하다가 못 쓴 거 올리시면 과제 점수는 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목요일날 뵙겠습니다.